서브페인터 지난 수업 연강. 자, painting 속성에서 오늘은 stencil이랑 자, material 쪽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프로그램을 보시고, 음, 자, 요걸 설명하기 전에 어, 레이아웃을 조금 바꾸도록 할게요. 자, 우리 보면 우측 패널 보면 어, 패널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특히 지금 우리가 봐야 될 property고, properties 같은 경우는 내용이 많기 때문에 여기 공간이 상당히 부족해요. 자, 그 다음에 texture set list, 오늘 어, material 쪽을 설명할 때는 요거와 같이 좀 보는 게 좋습니다. 자, 그래서 자, layer 패널을 왼쪽으로 옮기고 texture set list도 자, 여기다가 어, 삽입을 시켜서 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이제 공간이 조금 확보가 된 상태죠. 자, base color를 바꿔서 자, 지난번처럼 한번 간단하게 painting 확인해 보고, 자, 지난 수업 때 제가 이제 <clears throat> 빠진 게 하나가 뭐냐면 직선, 직선을 긋는 방법을 설명을 안 드렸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painting 하다 보면 이게 뭐 삐뚤삐뚤 할 수도 있고, 자, 사람이 긋는 거기 때문에 아무리 바로 그어도 완전한 직선은 음, 어렵습니다. 그래서 직선 긋는 방법은 Shift 키를 이용하시면 되는데, 포토샵 경우하고는 틀려요. 포토샵은 이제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이제 긋는데, 얘는 예를 들어서 한번 칠을 하고, 자, 그 다음에 직선을 긋고 싶으시죠? 그러면은 어, 긋기 전에 Shift를 먼저 누르세요. 자, 먼저 누르면 자, 이렇게 점선 가이드라인이 나오기 때문에 아, 자기가 진행되는 방향이 어딘지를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드래그 하지 마시고 자, 클릭 클릭만 하시면 어, 방향을 이렇게 딱딱 어, 잡아줍니다. 자, 어떻습니까? 직선 긋기 어렵지 않죠? Shift 키를 먼저 누르시고 어, 방향을 설정하신 다음에 잡으시는데, 자, 여기서 추가로 또 설명을 드리면 어, Shift 누른 상태에서 또 컨트롤 키를 누르면요, 음, 스냅이 딱딱 걸립니다. 요 화면 보이시죠? 자, 스냅이 걸려서 어, 어, 각도에 맞게 또 할 수 있다. 요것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지우고요. 자, 스텐슬 쪽을 보겠습니다. 자, stencil은 자, painting 옵션에서 자, 요 세 번째 탭이죠. 자, 세 번째 탭이고, 어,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 뭐 특정 소스를 이용해서 painting 하고 싶을 때, 네, 특정 소스. 자, 그래서 무슨 말인가? 자, 요 밑에 보겠습니다. 자, stencil이라고 된 요 넓은 바 영역을 클릭을 하면 자, 이렇게 소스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 어, 원하는 음, 어떤 패턴을 선택해서 진행을 해 볼게요. 자, 그래서 음, 자, 예를 들어 여기 바코드, 자, 바코드를 선택을 했습니다. 자, 선택하면 지금 화면에 에, 스텐슬 소스가 어, 스텐슬 소스를 쓰겠다, 이제 이런 음, 상황이 보여지고 있고요. 자, 그럼 여기다가 만약에 painting을 한다. 자, 지금 흰색이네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써주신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이제 색칠을 하면, 자, 스텐슬 소스 이미지에 맞게 페인팅이 되고 있고, 자, 얘를 어, 돌려서 회전해 보면, 그렇죠. 그럼 형태가 또 바뀐 상태에서 또 추가적인 진행이 되는 뭐 이런 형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제 화면에 보시면 스텐슬 소스가 적용된 요 어, 사각 이미지 요 자체를 이제 제어를 하실 줄 알아야 좋습니다. 지금은 이제 모델링만 이렇게 이제 축소 확대하고 있는데, 자, 예를 들어서 어, 스텐슬 소스 자체를 제어를 하실 때는, 자, 단축키 정확하게 외워두셔야 좋습니다. S키입니다. 자, S키를 누르고, 자, 그냥 드래그를 하면, 자, 지금 보이시죠? 어, 스텐슬 자체가 이제 회전하는 거고, 자, 요거는 우리 화면 제어하는 방법과 같습니다. S키 누른 상태에서 우클릭 드래그하면 확대 축소, 그 다음에 중간 클릭하시면, 자, 이동이 되시고 있고요. 자, 그냥 드래그하면 회전. 자, 회전하시다가 정위치에 놓으실 때는 Shift 키 누르면 된다. 자, 이거 자, 동일하죠. 음. 그래서 이 부분을 정확하게 알아두셔야 되고, 음. 자, 그 다음에 스텐슬이 지금 어, 하나의 이미지만 박혀 있는데 tiling 값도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no tiling으로 되어 있죠. 자, 요거를 또 바꿔서, 아, 얘가 뭘, 음, 뭘 나타내는 기능인지 아시면 좋, 좋아요. 자, 에이치엠브이 tiling 하시면, 자, 무한 반복 어, 되는 이런 형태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자, 스텐슬 작업을 할 때는 이런 필히 알아두셔야 되는 게 뭐냐면, 어, 쓰리디 view와 투디의 어떤 차이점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은데요. 자, 그래서 여기서 제가 소스 이미지를 다른 걸 한번 바꿔서 해보면, 음, 뭘로 할까? 자, 이렇게 생긴 거. 그 다음에 스텐슬 소스를 S키를 눌러서 좀 작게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지금 쓰리디 view 상에서 제가 색칠을 하면, 자, 이쪽 방향에서는, 자, 소스 이미지하고 똑같은 형태로 어, 지금 적용이 되고 있는데, 자, 예를 들어 스텐슬을 농도를 줄이고, 자, 얘를 회전시켜서 보면요. 자, 요 부분이 어떻습니까? 어, 정원이 아니라 상당히 밀려난 형태를 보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스텐슬은 투디 view 상태에서 투디 view를 기준으로 색칠을 하는 거기 때문에, 자, 쓰리디 view, 예를 들어서 공간 차이가 나거나 원근법이 심하거나 아니면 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외곽선, 자, 외곽 영역에 보면 이렇게 많이 어, 뒤로 밀려나는 부분은, 자, 물체를 회전해서 보면 자, 이렇게 왜곡이 일어날 수 있다는 점, 어, 요거 정확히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스텐슬은 이 정도면 됐고요. 자, Material 쪽을 조금 보겠습니다. 자, Material은 우리 지난 시간 bake 설명할 때 간단하게 음, 한번 보셨는데, 음, 자, 여기 네 번째 탭이죠. 자, Material도 뭐 색칠을 하면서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지금 스텐슬이 음, 지금 걸려 있습니다. 제가 아까 opacity 값을 낮췄죠. 아, 이게 음? 잠깐만요. 네, 제가 아까 painting tool을 안 누르고 다른 걸 눌렀습니다. 자, 요 X 끄시면 돼요. 자, Material은 보시면, 자, 어, 여기 칼라, metal, rough, 어, normal, height라고 나와 있고, 자, 여기 있는 이제 것들이 이제 다 음, 채널하고 관련이 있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texture set settings에서 자, 어, 채널을 추가하거나 어, 삭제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플러스 버튼을 클릭하면, 자, 지금 나와 있는 이 채널 말고도 다른 채널들 이제 올릴 수가 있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opacity 같은 경우는 투명 효과를 쓰기 때문에 많이 씁니다. 그래서 여기서 자, 플러스 opacity 하면 자, 여기 추가로 올라오는 거 보, 보이실 거고요. 자, 이게 Material 보면 자, opacity이기 때문에 오피라고 해서 지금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활성화는 안 돼 있죠. 그래서 OP 체크를 한다든가, 자, 이런 식으로 어, Material 아, Material 채널을 추가 등록하고 여기서 또 어, 다른 효과를 줄 수 있다는 점 알아두시고, 그래서 opacity는 이따가 다시 한번 적용해서 볼 테니까요. 자, 일단 지금은 마이너스로 없애겠습니다. 자, 마이너스면 여기 사라지고 여기 또 사라지고 있죠. 자, 첫 번째는요, 칼라 같은 경우는 자, 우리가 색칠을 많이 색깔을 바꾸면서 이렇게 많이 보셨고, 칼라도 마찬가지로 이 색깔 영역 말고 자, 위쪽을 클릭하시면 자, 이미지를 잡아서 어, 이렇게 칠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X 표시하고, 자, 메탈릭 쪽으로 볼게요. 자, 메탈릭 색깔을 약간 파랗게 바꾸고, 자, 그럼 파란, 파란색이 나오겠죠. 음, 자, 이거 덮어버릴게요. 자, 메탈릭은 자, 지금 여기 하단에 슬라이드 바가 이제 블랙에 가깝게 음, 가 있고요. 자, 이 값에 따라서 그러니까 금속 느낌이 그러니까 추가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슬라이드 바를 중간쯤 올리고 색칠을 해보면 자, 지금 느낌이 어, 상당히 다릅니다. 자, 그래서 메탈릭이나 roughness 값을 확인을 잘 하시려면 이렇게 어, 환경, 조명 방향을 이렇게 바꿔 보시는 게 좋습니다. 색칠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메탈릭을 이렇게 올리시면 또 어, 색깔이 약간 짙어 보이죠. 그래서 메탈릭 효과는 어, 이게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흰색으로 올라갈수록 어, 메탈릭 효과가 강해지는데 색감이 짙게 나오는 경향이 있긴 한데 이게 색깔 자체가 짙어지는 건 아니라는 점, 어, 좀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칠했으면 자, 금속 느낌이 잘 난다는 거지 색깔 자체는 동일합니다. 그래서 채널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기본 보기에서 채널 보기 단축키가 C였습니다. 그죠? 아니면 여기서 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C를 눌러 볼게요. 자, 지금 베이스 컬러가 나옵니다. 베이스 컬러. 자, 어떻습니까? 색깔이 동일하죠? 그 다음에 또 C를 누르면, 자, 이번에 메탈릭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흰색, 회색, 검정색 이 값으로, 어, 금속의 느낌을, 어, 제어를 하는 거기 때문에, 어, 그러니까 material을 이렇게 적용하고 나시면 항상 채널을, 어, 한 번씩 확인해 주는 습관도, 어, 가지시면 좋겠어요. 자, 다시 기본 들어오고요. 자, 요거를 일단은 다시 원위치 놓고, 자, 이번에 roughness 쪽 보겠습니다. 음, 색깔을 조금 바, 다시 바꿔볼까요? 뭐 색깔 바꾸는 큰 의미는 없습니다. 한 색깔만 하면 재미, 재미가 없기 때문에. 자, roughness 값, 어, roughness 값을 자, 지금도, 어, 비교를 하기 위해서 블랙 영역으로 최대한 밀착시킨 다음에 색칠을 해보고요. 자, 이거를 자, 돌려보면, 음, 자, 지금 요거 여러분 잘 보셔야 됩니다. 자, roughness 값은 블랙으로 갈수록 반사 효과가 높아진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아요. 자, 반사 효과. 지금, 어, 이 화면 보시면, 자, 반사가 엄청나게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 보이시죠? 자, 이렇게 보면, 자, 무슨 창문도 보입니다. 자, 이, 이거 제 방 아니에요. 어, <laughs> 제 방이 아니고, 어, 서페에서, 어, 제공되어지는 환경이 반사되어서 보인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자, roughness 값을 중간 정도로 한 다음에 또 칠해보고 회전해서 비교해보면, 자, 어떻습니까? 반사값이 현저하게 줄었죠? 어, 그래도 반사가 약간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요거를 최대한 올려서 하면, 자, 돌려보면 어, 반사가 거의 안 일어납니다. 약간 둔탁해 보이기도 하고, 그죠? 자, 그래서 이런 재질에 대한 속성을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뜯어보면서 어, 요런 경우 저런 경우는 어떤지 비교하면서 하셔야 이게 공부가 되실 거예요. 자, 반사값이 아주 많이 좀, 그래서 반사값을 뭐 적당하게 조절해서 해보는 센스가 좀 필요하겠죠. 아, 그러네요. 여기, 요, 요게 여기서 이제 갭 차이가 큰 것 같습니다. 그죠? 조금 반사. 우리가 난반사, 정반사 이런 말을 쓰, 쓰는데, 자, roughness 값은 이렇게 중요하고요. 자, 그 다음 채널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도 보시다시피 동일한 컬러로 roughness 값만 바꿨기 때문에 채널에서 이제 베이스 컬러 보시면 당연히 빨간색 하나만 들어가겠죠. 그 다음에 자, roughness를 보시면 자, 이렇게 나옵니다. 자, 아까 우리가 봤던 메탈 영역은 여기고, 자, roughness에서 우리가 준 음, 이 차이들이 음, 나와 있습니다. 블랙으로 갈수록 반사가 많이 일어난다. 자, 명확하게 알아두셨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roughness 하단에 보시면 이제 노멀이라고 나와 있고요. 자, 노멀 같은 경우는 여기서 노멀 색깔을 바꿀 일은 어, 별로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건 손대지 마시고, 그래서 어, 이미지 영역을 클릭을 해서 자, 우리가 노멀 페인팅. 자, 그래서 우리가 말하는 노멀 페인팅이 바로 이겁니다. 여기서 특정 이미지, 그러니까 노멀을 선택을 해서 이렇게 찍어주는 거죠. 찍으면 자, 지금 화면에 보시듯이 이렇게 나오고, 자, 그래서 노멀 페인팅을 하실 때는 자, 지금 브러쉬의 미리 보기가 빨갛게 보니까 좀 별로입니다. 그래서 자, 노멀만 보실 때는 자, 얘들을 끄시고, 자, 이러면 노멀만 활성화가 되죠. 그 다음 브러쉬가 이렇게 바뀝니다. 그래서 클릭하면서 음, 효과를 확인해 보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지금 같은 경우는 자, 십자가 형태가 어, 끝이 좀 둔하게 나오는데, 자, 이건 왜 이러냐면 우리가 hardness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hardness 값을 조정하는 게 컨트롤 키 누르고 상하로 들어가는 거죠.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 끝이 깔끔하게 나오고, 자, 얘를 클릭하면 자, 정확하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크기 같은 경우도 자, 지금 제가 타블렛으로 찍고 있기 때문에 미리 보기에서 보여지는 이 크기 그대로 안 찍힙니다. 좀 작게 찍히죠. 어, 필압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자, 요것도 정확하게 하시려면 마우스로 하면 좋습니다. 마우스로 하면 지금 보는 요 크기 그대로 찍혀요. 자, 마우스로 해보겠습니다. 클릭. 자, 아시겠죠? 그래서 요것도 어, 알아두시고, 자, 노멀 페인팅이기 때문에 채널 값에서 어, 우리가 노멀을 또 확인하셔야 되겠죠. 자, 노멀이 적용된 거 보이시고, 자, 채널은 노멀만 있는 게 아니라 어, height 값이라 normal height를 같이 보여주는 자, 요 화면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도 X표하고, 자, 이번에는 height를 보겠습니다. 자, height 같은 경우는 어, height도 이제 normal하고 약간 비슷하게 생각할 수 있는데, height는 이제, 어, bump 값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어, 잠깐만요. 자, 지금 빨간색으로 이렇게 색칠하고 있는데, 어, 보시면, 자, height 값은 이렇게, 음, 가운데가 블랙이고요. 양 사이드로 갈수록 흰색입니다. 그래서 흰색으로 갈수록 조금 조금씩 높이 값이 보인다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자, 지금 roughness하고 height가 같이 적용된 화면이죠. 그래서 이걸 최대로 올리면, 음, 조금 더 뭐 많이 나온 듯한 느낌. 그래서, 어, height 같은 경우는 큰 굴곡을 주기보다는 얇게, 그죠? 어, 얇은 느낌. 음. 왜냐하면 이걸, 어, 높이가 올라온 것 같지만 실제로 모델링을 올려서 이렇게 보면 이거 자체는 변화가 없는 거죠. 그래서 너무 크게 주는 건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슬라이드 바를 왼쪽으로 하면, 자, 반대로 안으로 깎인 느낌 나죠. 음각. 그래서 ZBrush로 따지면 Alt 키 누르고 표현했을 때, 자, 그거하고 같습니다. 가운데, 에, 블랙 같은 경우는 거의 안 나타나고, 자, 그 다음에 슬라이드 바도 여러분들 이 수치를 정확하게 하시려면, 자, 여기 커서를 여기 맞추시고, 어, 직접 입력하시는 게 좋아요. 키보드에서 영, 자, 엔터 딱 해서, 음, 다시 원위치로 오고, 자, 이런 부분들 잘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채널 값 확인을 또 해야 되겠죠. 노멀 보기 C키를 눌러서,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자, 노멀 효과하고 같이, 예, 보는 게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 아까 말씀드린 그 opacity 채널을 추가해서 한번 적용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투명 재질 주는 거는 제가 수업을 별도로 챕터를 만들어서 자세히 볼 텐데, 예, 간단하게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채널입니다. Texture set list에서 아까 말씀드렸죠. 플러스 기호 opacity 하면 여기 추가되고, 자, 그러면은 요 material에서도 오피가 추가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피, 오피, opacity라는 된, 된, 된 부분, 자, 여기 지금 흰색이라고 되어 있는데, 자, 이걸, 아, 제가 하나 빠졌습니다. 자, opacity를 하실 때는요, 그냥 하시면, 어, 적용이 안 되고, 어, shade를 바꿔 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후반부에 설명하지만 일단 간단하게 따라해 보시면, 자, shade 세팅 있죠. 자, 디스플레이 세팅 말고 요 오른쪽 두 번째 버튼 클릭하면 shade 세팅 나오고, 자, 여기서 자, 이거를 어, 요걸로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요 맨 밑, 밑에 좌, 좌측에 자, 클릭하면 이게 opacity를 적용시켜주는 shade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제가 아까 opacity를 이렇게 올렸죠. 이렇게 색칠하면 지금 이런데, 자, opacity를 까맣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칠을 해보면, 자, 이게 뭐냐면 좀 투명, 뚫리고 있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색칠을 하니까 자, 이 영역이 뚫려 가지고 반대쪽 면이 투과돼서 보이죠. 음. 자, 이게 opacity입니다. 음, 그래서 자, 칼라를, 왜냐면 칼라가 약간 이렇게 묻어 나오죠. 칼라를 끄고 칠하면 자, 이렇게 투명 효과. 자, 그래서 부분적으로 이렇게 색칠을 하는 방법도 있고, 자, 이 object 자체, 예, 자체를 투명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요, 제가 자, 헤드 말고 헤드가 지저분하니까 body를 가지고 해볼게요. 자, 지금 body가 선택된 거 보이시죠? 자, body 영역에서 어, fill layer를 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 layer에 보면 add fill layer 되어 있고요. 그러니까 fill layer는 전체를 다 먹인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어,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음, material이 바뀌었기 때문에, 그죠? 자, opacity 아까 주었던 opacity 사라진 거 보이죠? 자, 다시 넣고 여기 와서 자, opacity를 낮추면 자, 어떻습니까? 지금 어, 투명하게 보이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그래서 브러쉬로 어, 부분적으로 칠하면서 할 수도 있고, 자, object 전체 씌워서 할 수도 있다. 뭐, 요 정도까지만 어, 오늘 알면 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